다음 중 아나무인이라는 사자성어의 뜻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2번 남을 무시하고 교만하게 행동하는 태도. 다음 중 금요일에 해당하는 영어 단어는 무엇일까요? 2번 프라이데이. 물질의 세 가지 기본 상태는 고체, 액체, 그리고 무엇일까요? 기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가장 많이 획득한 수영선수로 인간 돌고래라는 별명을 가진 사람은 누구일까요? 마이클 펠프스. 세계 2차 대전 중 유대인을 대상으로 한 대학살을 주도한 독일의 독재자는 누구일까요? 1번 아돌프 히틀러. 이탈리아에서 유래된 음식으로 반죽 위에 치즈, 토마토 소스, 다양한 재료를 올려 구워 먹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피자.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나라는 어디일까요? 2번 캐나다. 다음 중 유럽에 위치한 나라가 아닌 곳은 어디일까요? 3번 브라질. 이 지수가 높다는 것은 가계의 생활 수준이 낮고 식비 지출이 전체 지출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경제지표는 무엇일까요? 엔겔 지수. 1395년에 건립된 조선 왕조의 법궁으로 서울특별시 종로구 사직로에 위치하며 조선 왕조의 주요 궁궐이자 많은 역사적 사건이 벌어진 장소는 어디일까요? 경복궁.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간다는 뜻으로 사회적 부조리나 억울한 상황에서도 결국에는 정의가 승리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사필귀정. 아시아에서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 역할을 하는 작은 섬나라인 싱가포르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싱가포르. 이것은 소진증후군이라고도 불리며 직장에서 지나친 업무 스트레스와 피로로 인해 의욕과 에너지가 고갈되는 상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번아웃 증후군. 일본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일본의 자연과 문화를 대표하는 상징으로 여겨지며 도쿄에서 가까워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는 이 산은 어디인가요? 후지산. 일본어로 좋아하는 대로 굽기라는 뜻인 일본식 팬케이크로 밀가루를 가쓰오부시 우린 물에 개어 잘게 썬 양배추를 섞은 후 취향 따라 각종 재료를 넣고 지져 먹는 일본 요리는 무엇인가요? 오코노미야키. 다음 중 감기와는 달리 바이러스가 아닌 박테리아에 의해 생기는 질병은 무엇일까요? 1번 폐렴. 한 해의 절기 중 낮이 가장 긴 날을 무엇이라 할까요? 3번 하지. 1876년 조선이 일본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으로 평가받는 조약은 무엇인가요? 2번 강화도 조약. 신라의 제24대 왕으로 화랑도를 창설하고 한강 유역을 차지하여 신라의 삼국통일 기틀을 마련한 왕은 누구인가요? 진흥왕. 이승만의 대통령 재임 중 가장 중요한 외교적 성과 중 하나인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은 언제 체결되었을까요? 3번 1953년. 흥부전에서 흥부가 제비의 날개를 고쳐주고 나서 제비가 그에게 보답으로 가져다 준 것은 무엇인가요?
2번 금은 보화가 담긴 박. 1994년 인터넷 서점으로 시작하여 책을 중심으로 판매를 시작했으며 이후 다양한 제품으로 확장되어 현재는 세계 최대 규모의 온라인 쇼핑몰로 성장한 미국의 기업은 무엇인가요? 아마존. 육아휴직은 만 몇 세 이하 자녀를 둔 부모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만 8세 이하. 경상남도 남쪽에 위치한 이 도시는 한려해상 국립공원의 중심이자 동양의 나폴리라고도 불리며 또한 조선시대 이순신 장군의 흔적과 역사가 남아있는 이 도시는 어디일까요? 통영. 호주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3번 캔버라. 성격 유형을 4가지 지표로 나누어 16가지 유형으로 분류하는 검사로 내향, 외향, 감각, 직관, 사고, 감정, 판단, 인식의 조합으로 구성된 이 심리검사 이름은 무엇일까요? MBTI. 페트로나스 트윈타워가 상징인 말레이시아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1번 쿠알라룸푸르. 올림포스 12신 중에서 번개와 천둥의 신이자 올림포스의 신들 중 최고 신인 이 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제우스. 커피를 처음 발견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3번 에티오피아. 오징어는 어떤 동물에 속할까요? 2번 연체동물. 다음 중 5월을 영어로 올바르게 쓴 것은 무엇일까요? 2번 메이. 다음 중 캐나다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3번 오타와. 어릴 때의 습관은 나이가 들어도 고치기 어렵다는 뜻으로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여든. 세계에서 가장 긴 철도 노선인 트랜스시베리안 철도는 어떤 두 도시를 연결하고 있나요? 2번 모스크바와 블라디보스토크. 고희를 맞이한 사람을 축하할 때 사용되는 다른 표현은 무엇인가요? 칠순. 조선 후기 상업의 발달과 함께 유통되기 시작한 상평통보는 조선 어느 왕 때부터 전국적으로 본격 유통되기 시작했나요? 2번 숙종. 조선 후기 실학자 중 열하일기를 통해 청나라 문물을 소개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2번 박지원. 원래는 축구 전술에서 유래한 말로 짧은 패스를 빠르게 주고받는 스타일을 뜻하지만 오늘날에는 대화나 협업이 자연스럽게 잘 맞는 상황을 비유적으로 표현할 때 쓰이는 말은 무엇인가요? 티키타카. 제주도에서 마을의 수호신 역할을 하며 입구에 세워지는 독특한 돌 조각상으로 제주도 방언으로 돌할아버지를 뜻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돌하르방. 제주도 동쪽에 위치한 이곳은 일출 명소로 유명하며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된 화산 분화구입니다. 이곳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성산일출봉. 루브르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모나리자는 어느 화가의 작품인가요? 3번 레오나르도 다 빈치. 유럽연합에서 사용하는 공통통화는 무엇일까요?
유로. 사계라는 유명한 바이올린 협주곡을 작곡한 바로크 시대 음악가는 누구일까요? 3번 비발디. 다음 중 플라시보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2번 효과가 없는 가짜 약을 먹었지만 환자가 실제로 좋아지는 심리적 효과. 다음 중 천연 감미료로 쓰이며 칼로리가 거의 없고 체내에 흡수되지 않아 혈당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 성분은 무엇인가요? 스테비아. 어떤 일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의 속담으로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시작. 대중이 접근 가능한 가격대의 고급 제품을 의미하는 매스티지는 어떤 두 단어의 합성어일까요? 2번 매스 프레스티지. 조선시대 통치체제를 정비하기 위해 만들어진 법전으로 성종 때 완성되어 국가의 기본 법전으로 자리 잡은 이 책은 무엇일까요? 경국대전. 조선 후기 실학자 김정호가 제작한 이 지도는 우리나라 전국 지리를 정밀하게 기록한 대형 목판 지도는 무엇일까요? 대동여지도. 현대인들이 전통 사찰에서 불교 문화를 체험하며 마음의 안정을 찾는 이 프로그램은 무엇일까요? 템플스테이. 오마하의 현인이라 불리며 장기 가치 투자로 세계적인 부자가 된 미국의 투자자는 누구일까요? 3번 워렌 버핏. 다음 중 이집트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1번 카이로. 우리나라 최초의 인공위성은 무엇인가요?
우리별 1호. 이순신 장군의 출생지인 아산시에 있는 이순신 장군을 기리는 유적지로 유명한 곳은 어디일까요? 현충사. 지구의 대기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기체는 무엇인가요? 질소. 단백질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는 무엇인가요? 2번 아미노산. 우리나라 500원짜리 동전은 1982년에 처음 발행되었습니다. 이 동전에 그려진 새는 무엇일까요? 두루미. 다음 중 12간지에 속하지 않는 동물은 무엇일까요? 3번 고양이. 우리나라 최초의 종합대학교로 1905년에 설립된 곳은 어디일까요? 고려대학교. 물질의 상태 중 고체에서 액체로 변할 때 일어나는 과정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3번 융해. 에펠탑과 루브르 박물관으로 유명하며 예술과 문화의 중심지라 불리는 유럽 국가입니다. 이 나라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파리. 다음 중 세계 3대 진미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3번 스시. 근로자의 날인 5월 1일이 공식 기념일로 제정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2번 1886년 시카고 헤이마켓 폭동. 비틀즈는 1960년대와 1970년대의 대표적인 영국 록밴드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다음 중 비틀즈의 멤버가 아닌 사람은 누구일까요?
3번 엘튼 존. 근로자에게 최소임금을 보장하고 국가가 정한 최저임금 이하로 임금을 지급할 수 없도록 하는 제도는 무엇인가요? 최저임금제. 대한민국 최초의 민간 신문 독립신문을 창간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서재필. 박경리 작가가 집필한 대하소설로 김길상, 최참판댁, 서희 등의 인물들이 등장하는 한국 현대사의 격동기를 그린 작품은 무엇일까요? 토지. 유튜브에서 단시간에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화제가 되는 콘텐츠로 인기 급상승 동영상을 줄여 부르는 말은 무엇인가요? 임급동. 질병이나 상해로 인해 의료비가 발생했을 때 본인이 실제로 지불한 의료비 중 일부 또는 전부를 보상해주는 보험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실손의료보험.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 선거일은 언제인가요? 6월 3일. 용과 호랑이가 서로 싸운다는 뜻으로 두 강자의 실력이 비슷하여 승패를 가리기 어려운 상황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용호상박. 다음 중 교향곡 9번가 엘리제를 위하여를 작곡한 독일의 유명한 작곡가는 누구인가요? 3번 베토벤. 한국 전통 악기 중 조선시대 궁중음악에 사용되었고 12줄의 현을 가진 악기로 왕이나 귀족들이 연주하며 한국의 전통적 음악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한 악기는 무엇일까요? 가야금. 다음 중 철인 3종 경기에 포함되지 않는 종목은 무엇일까요?
2번 배드민턴. 햇빛이 강하게 쬐어 지면이 뜨겁게 달구어진 날 햇빛에 의해 공기가 아른거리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아지랑이. 야구 경기에서 한 선수가 한 경기 동안 4개의 홈런을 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사이클링 홈런. 프랑스어로 진공상태라는 뜻이며 진공 포장한 식재료를 낮은 온도로 오랜 시간 물속에서 천천히 익히는 조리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수비드. 체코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프라하. 이 세포는 헤모글로빈이라는 단백질을 이용해 폐에서 산소를 받아들이고 몸 전체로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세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적혈구. 신라가 삼국통일을 이룰 수 있었던 주요 전투 중 하나로 660년에 백제의 수도 사비성이 함락된 이 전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황산벌 전투. 중세 유럽의 봉건 제도를 대표하는 영국의 유명한 왕은 1066년 노르만 정복을 이끌며 영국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왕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윌리엄 1세. 고대 로마 제국의 첫 황제는 로마 제국의 발전을 이끌었고 그의 이름은 로마의 아버지라는 칭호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 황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우구스투스. 이순신 장군의 대표적인 명언 중 하나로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어느 전투에서 남긴 말일까요? 노량해전. 이 속담에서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2번 겨울, 봄. 여름철 북극 근처에서 해가 지지 않고 계속 밝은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백야. 위와 대장 사이에 위치하며 소화 과정에서 음식을 분해하고 영양분을 흡수하는 주요 장기는 무엇인가요? 소장. 할리우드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미국 영화 산업의 중심지입니다. 할리우드가 위치한 도시는 어디일까요? 로스앤젤레스. 에어비앤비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유명할까요? 2번 개인 숙소나 집을 빌려주는 서비스. 다음 중 5대 영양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3번 섬유질. 영어로 에이프릴은 몇 월을 뜻하는 단어인가요? 4월.